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2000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에 탄생하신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임재해 주셔서 새롭게 하시고 참된 평강, 참된 기쁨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시작을 합니다. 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나는 성령님을 믿는다 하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 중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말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믿어지게 하고 깨우쳐 주시지 않고는 고백할 수 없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마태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메시아의 족보를 통해서 메시아 되신 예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과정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탄생 기사는 아기 예수가 누구시며 그가 어떤 일을 하실 분인지를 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탄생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인간적인 기원을 말해주며 인성을 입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여기 약혼하고라고 하는 말을 전에 번역 성경에는 정혼하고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정혼한 요셉과 육체적인 관계를 갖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드러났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 당시의 관습, 한 쌍의 남녀가 갖게 되는 관계를 단계별로 아는 일이 필요합니다. 남녀의 관계는 세 단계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약혼하고 정혼하고 동거하는 일입니다. 약혼, 이것은 어린 시절에 어느 때라도 할 수 있습니다. 이웃에 사는 사람들끼리 당신 딸하고 우리 아들하고 당신 아들하고 우리 딸하고 앞으로 결혼시킵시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게 약혼이 되는 것입니다.
의견이 모아지면 당사자들이 아직 어린 아이일지라도 부모님들 간에 약혼이 성립되어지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자라서 한 15, 6세쯤 되게 되면 이들은 1년 동안 정혼기간을 갖게 됩니다. 이 시기에 당사자들은 부모님의 결정을 받아들여서 상대방을 자신의 배우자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결혼 준비, 결혼 계획을 위해서 1년 정도 정혼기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정혼기간 동안에는 어떤 의미에서 결혼한 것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기간 동안 서로 간에 육체적인 관계를 갖지 못하게 되어져 있지만 결혼 상태로 여겨서 서로에게 충실하고 오직 상대방을 배우자로 인정하는 가운데 준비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혼이 아니면 이 관계를 헤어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정혼 기간이 지나면 동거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결혼입니다. 우리말로 동거는 남녀가 사는 것, 또 어떤 경우에는 정식 결혼하지 않고 그냥 살아갈 때 동거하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동거한다는 것은 결혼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요셉과 마리아가 둘째 관계에 속하는 정혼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사이에 갑자기 큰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마리아가 임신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유대 율법에 따르면 정혼 기간 중에 부정한 일이 생기게 되면 간음한 여자로 여겨져서 돌로 쳐 죽임을 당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요셉이 그 정혼한 마리아에게 대해서 직면한 문제입니다. 요셉은 마리아를 끔찍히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갑작스러운 임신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해야 할지 혼돈되고 당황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의로운 요셉이 이 일을 자신과 관계되어 있지 않다고 떠벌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리아는 군중들에게 끌려나가 돌에 맞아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인 요셉은 그 당시 법적으로 허락되는 한도 내에서 은밀하게 마리아의 관계를 끊을 방법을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마리아에게 큰 피해가 돌아가지 않는 사소한 문제를 빌미 삼아서 두세 사람의 증인 앞에 그녀의 손에 모세가 얘기한 대로 이혼 증서를 가만히 줌으로써 이 일을 조용히 매듭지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이렇게 함으로 의로움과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는 조화를 가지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본문이 보여주듯이 예수님은 요셉과 관계없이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했습니다. 하나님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사람이 되신 분이 곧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기를 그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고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인간이 갖고 있는 원죄의 부패성을 유전적으로 갖지 않고 태어나신 분입니다. 첫 번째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온전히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원죄의 부패성이 없었다고 한다고 하면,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렇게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사람 아담과 같이 원죄의 부패성이 없으신 두 번째 아담으로 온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탄생하셨습니다. 창세기 13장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유혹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범죄하게 했던 뱀을 저주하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먼저 직접 읽어보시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 여자, 첫 번째 여자인 하와와 그를 유혹했던 뱀, 여자의 후손, 뱀의 후손, 이 관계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뱀이 유혹해서 죄를 짓게 했습니다. 또 여자의 후손을 발꿈치를 물어 뜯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서 그를 죽게 할 것이다. 결정적인 타격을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창세기 3장 15절을 원시복음, 최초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얼핏 보기에 이 메시지는 축복이 아닌 저주와 파멸을 내포하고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 부르기에 적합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세력이 종래 파멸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이 말씀은 분명 복음 중에 복음인 것입니다. 여기 창세기 3장 15절에 뱀의 후손은 사탄과 그 추종 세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남자의 도움 없이 순수한 동정녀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인류의 구속주로 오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뱀의 후손인 사탄과 그의 추종 세력들은 여자의 후손으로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해서 큰 해를 끼칠 것입니다. 발뒤꿈치를 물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뱀의 머리를 짓이깁니다. 마귀의 최대의 무기인 죽음의 무기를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세력을 무력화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 이래 사탄의 노예가 되어 날마다 죄된 생활을 해야 되고 끝내는 죽음을 경험해야 했던 인간들, 육신의 죽음만 아니라 영혼의 죽음, 나아가서는 영원한 죽음을 죽어야 했던 인생들에게 자유와 생명을 주어지게 하시고 영원히 구원받아 영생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예비하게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폐잔병에 불과한 사탄의 위협과 유혹에 더 이상 넘어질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궁극적인 승리를 확신하며 담대하게 싸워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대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너희가 세상에 사는 동안 뱀의 후손이 다스리고 있고 활약하고 있는 그곳에 살아가는 동안 환난이 있을 것이다. 핍박이 있을 것이다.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이기었다. 그러기에 날 대장으로 해서 나를 믿고 내 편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승리가 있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에게 탄생하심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날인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신적 기원을 말해주며 신성을 가지셨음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보면 임신할 수 없었던 여자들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움 속에 기적같이 자녀를 낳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사라가 이삭을 낳은 경우입니다. 창세기 28장에 보면 사라는 아이를 낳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이 90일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사라는 자신이 <clears throat> 이미 경수가 끊어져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을 생각할 수도 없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코웃음 쳤습니다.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냐고 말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믿지 못하고 비웃은 그 비웃음이 이제는 참된 기쁨이 될 것이라고 아들의 이름을 기쁨, 이삭이라고 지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하고 말입니다. 그 코웃음이 기쁨이 되어서 이삭을 낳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셔서입니다. 마노의 아내가 삼손을 낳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사기 13장에 보면 단지파 마노의 아내가 잉태할 수 없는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 말씀하여 주십니다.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그리고 그가 나실인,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의 부름받아 태어나게 되었으니 독주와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머리를 깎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경건되게 살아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이 되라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이 힘의 장사, 유명한 삼손인 것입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낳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에 보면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그래도 그를 끔찍이 사랑해 주었지만 그것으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아이를 낳아준 첩이 그를 조롱합니다. 아이도 낳지 못하는 여자라고 합니다. 한나는 눈물을 흘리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자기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서러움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모든 것을 토로했던 것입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종 중에 한 사람인 사무엘이 탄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약에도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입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이하에 보면 어느 날 제사장으로서 늙은 제사장이었던 사가랴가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그는 나이가 많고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 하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가랴가 질문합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도 늙었고 우리 아내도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단 말입니까? 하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못지 못하는 사가랴에게 그의 아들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에 대한 표적을 삼아 주셨습니다. 그 후 10달 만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러 세례 요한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태어나고 그 이름을 요한이라 짓는 순간 벙어리 되어서 말을 못했던 이 사가랴가 혀가 풀리며 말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움으로 기적적인 출생을 했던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은 그런 기적과도 다른 특별한 더 놀라운 기사와 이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오늘 본문 20절 중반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의 1장에 보면 천사가 동정녀 마리아에게 와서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하는 수태고지, 즉 잉태한 것을 알려주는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에 대해서 아이를 잉태하게 되는 그 여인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 일이 있으리요? 여기 안다는 것은 성관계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남자와 그런 관계를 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는 동정녀가 잉태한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의학적으로 동정녀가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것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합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입니다. 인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덮어 역사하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동정녀도 성령으로 잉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누가복음 1장 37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With God, nothing will be impossible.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불가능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수준에서만 생각하고 내가 못하는 것 하나님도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우리를 덮으시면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될 줄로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부족합니다. 허물투성입니다. 실수투성입니다. 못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살리거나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마음대로 더더군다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덮으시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 계절에 처녀의 몸을 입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성탄 계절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교회에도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덮으시어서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많은 가정들이 결혼했지만 아이를 낳지 못해서 기도하고 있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의술로 인공수정을 하는데 그 일도 여러 번 해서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운데도 되어지지 않는 가정들이 있어서 안타깝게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저도 무거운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그 가정들에 하나님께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셔서 대문을 열어주시고 생명이 잉태되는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진정 기도하고 바랍니다.
진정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개개인이 새로워지고 가정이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생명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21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 영어로 Jesus. 이것은 참으로 예수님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기를 낳고 예수라고 이름 짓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살 때 멕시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히스패닉 사람들은 헤수스라고 히스패닉식으로 이 J자 발음을 흐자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예수라고 써놓고 헤수스인데 그 헤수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말은 구약의 여호수아, 호세아와 같은 어원의 말로서 여호수아라든지 호세아와 같은 말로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마음에서 여호수아, 호세아 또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많이 가졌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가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 동네 이름을 붙여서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 백성들이 기다리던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의미에서 예수라는 이름을 지었지만 예수님은 구원자 자신으로서 예수라고 이름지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구약에서 구원이란 말은 육체적인 위험이나 질병이나 억압이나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을 얘기했습니다. 그런 위기 상태에서 건져내는 것이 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구원은 보다 근본적으로 본질적인 인생의 문제인 죄와 그 세력에서부터의 온전한 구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 속국으로부터의 구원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구원자가 자기 나라를 해방시켜 줄 것을 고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들에게 보다 근본적인 문제인 죄로부터의 해방, 마귀로부터의 해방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인간에게는 참 행복이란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질병이나 우리의 가난이나 억압받는 것이나 박해를 외면하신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주님은 죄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 이르기까지의 구원, 온전한 평강, 주님의 다스림 속에서의 완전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서부터의 구원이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어야만 모든 일이 아름답게 하나님으로부터 펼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은 그런 의미에서 죄에서 구원받으셨습니까? 그것이 가장 본질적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죄, 하말티아라고 한 말은 어원적으로 본다고 하면 과녁을 놓고 화살을 쏘는데 화살이 넘어가든지 못 미치든지 빗나가는 모든 상태가 곧 죄, 하말티아란 말입니다. 과녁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인간의 의지와 행동은 화살입니다. 인간의 의지와 행동이 <clears throat> 빗나간 상태가 곧 죄입니다. 그래서 죄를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기준에 못 미칩니까? 다 못 미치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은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하나님 뜻보다 지나칠 때나 모자랄 때나 어떤 경우이든지 그것이 곧 죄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같은 인간의 연약함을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들이 죄에서부터는 건짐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라고 한 것은 먼저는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소극적으로 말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말하면 나아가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창조주의 뜻을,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주님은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습니다. 이 성탄 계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까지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용서받고 새롭게 되는 구원의 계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 어린아이가 아니라 성장하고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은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또 인간과 함께하기 위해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도 준비하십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임마누엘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많이 있어서 우리 성탄절날 25일 날 우리 온 세대가 함께 드릴 때 그 말씀을 집중적으로 드리기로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시어 사람이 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보다는 좀 못하고 인간보다는 좀 나은 중간 존재, 반신 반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이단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할 때 100% 온전한 신이시고 인간이라고 할 때 원죄 부패성은 갖지 않은 온전한 인간으로서 오셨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으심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수많은 주의 종들과 선교사님들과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받았듯이 우리도 또한 이 복된 소식을 우리 이웃들과 나아가서는 세계 만방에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음을 고백하며 선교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지어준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타락함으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없이 혼돈과 무질서와 죽음과 어두움과 절망 속에 살아갔습니다. 그런 우리 인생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두 번째 아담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우리의 죄짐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최대의 문제인 죽음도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이제 그를 믿는 자에게 죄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감사, 감격하며 살게 하시고 나아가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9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김해제일교회 더 큰 영광 주 앞에 돌리는 새로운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교회는 왔지만 아직 이 구원의 기쁜 소식, 죄사함의 소식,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없는 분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이 복된 소식을 증거하기 위해서 온 세상 곳곳에 나가 사역하시는 이들을 함께 참여하며 돌볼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